자, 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자, 소수 곱하기 자연수를 알아볼까요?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일보다 작은 소수 곱하기 자연수의 결과를 어림하고 계산 원리를 이해하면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부터 볼게요. 자, 지혜가 선물을 포장하려고 합니다. 선물 한 개를 포장할 때, 자, 선물 한 개를 포장할 때 끈 일 점 사 미터가 필요합니다. 수학을 공부할 때 이런 조건들을 잘 확인해 줘야 되겠죠? 자, 선물 세 개를 포장하는데 필요한 끈의 길이를 알아봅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좋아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어, 이번 시간에 목표를 선생님 잘못 말했네요. 일보다 큰 소수 곱하기 자연수를 하는 시간이네요. 네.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자, 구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인지 먼저 생각해 볼게요. 자, 구하려고 하는 건 뭐예요? 포장, 세 개를 포장하는데 필요한 끈의 길이가 바로 구하려고 하는 것이 되겠죠. 맞아요? 자, 그럼 이제 어림하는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왜 어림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는지 기억나? 왜 어림하기가 중요하다고 했어? 어림하기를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다? 수에 대한 감각을 키울 수가 있다. 그 다음 내가 마지막으로 계산하고 난 거랑 계산 결과를 비교하면서 이게 답이 맞을지 마지막에 점검할 때 활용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일 점 사 미터씩 세 개이면 사 미터보다 길까요? 또는 짧을까요? 한번 어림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어림을 할 때 자, 여러분이 정확한 값을 구하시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본인이 어떤 식으로 어림을 하면 좋을지 생각해 보면서 어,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직접 어림 한번 해보셨나요? 자, 선생님이라면 이렇게 어림할 것 같아요. 자, 여러분이 만약 어림이 잘 안 된 친구들은 여기다 선생님이 어림하는 방법의 예시를 한번 적어보면 좋겠네. 선생님은 일 점 사 미터는 뭐라고 머릿속에서 어림하면 좋을까? 일 점 오 미터로 어림하면 좋을 것 같아. 왜냐면 일 점 오 미터가 계산하기가 편하니까. 일 점 오 미터가 두 개이면 몇 미터가 되니까? 삼 미터가 되니까. 여기다가 일 점 오 미터를 더해주면 몇 미터야? 사 점 오 미터 정도가 되겠죠. 왜? 일 점 사 미터는 일 점 오 미터에 가까우니까. 그러니까 선생님이 어림했을 때는 사 미터보다는 길 것 같다고 어림할 수 있겠지. 이런 식으로 음, 가까운 값을 계산하기 내가 편한 가까운 값으로 간 다음에 계산하면 편할 수 있겠죠. 여기서 일 점 사 미터를 일 점 오 미터라고 생각하지 않고 일 미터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 범위가 오차라고 하죠, 우리가. 그렇죠? 이 범위가 너무 커지니까 일 점 오 미터에 좀 더 어림하는 게 좋아 보여요. 자, 그 다음 지혜에게 필요한 끈의 길이가 얼마쯤일지 마찬가지로 수직선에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러면 방금 전 선생님이 설명한 것처럼 일 점 사를 약 일 점 오 미터로 생각을 하면, 자, 일 점 오 미터씩 세 번을 가주면 되겠죠. 맞아요. 여기가 일 점 오일 거고 두 번 가면 여기일 거고 세 번 가면 요 정도가 되지 않을까? 요렇게 어림해 줄 수 있겠죠. 맞아요. 좋습니다. 이렇게 어림해 봤고요. <clears throat> 수직선을 이용해서 어림한 결과를 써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에게 필요한 끈의 길이는 예를 들면 뭐 약 뭐 사 미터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적어볼 수 있겠죠. 맞아요? 우리가 어림을 할 때는 이렇게 약 이런 말을 사용하잖아요. 맞아요? 또는 이렇게도 할 수 있죠. 뭐 사 미터보다 조금 깁니다. 이런 말들을 사용해서 여러분이 어림한 결과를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자, 이렇게 수직선을 활용하면서 여러분이 어림하는 거 중요하다고 했어요. 지금 정확하게 계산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학원에서 배워왔다고 해서 빈 공간에다가 세로셈으로 계산을 해버리거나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어림을 통해서 수 감각을 기르는 것에 대해서 충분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지혜에게 필요한 끈의 길이를 구하는 식을 써봅시다 라고 돼 있네요. 자, 식을 세워볼까요? 식은 두 가지 방법으로 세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세울 수 있을까요? 덧셈식으로도 세울 수 있겠죠. 맞아요? 덧셈식으로 세우면 어떻게 세울 수 있을까? 빠르게 대답해볼까 스스로? 어떻게? 말 그대로 일 점 사 미터가 몇 개 있다? 세 개 있다. 이렇게 일 점 사 더하기 일 점 사 더하기 일 점 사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맞아요. 자, 그러면 우리 이번에 이렇게 반복되는 거는 곱셈으로 표현할 수 있었지? 어떻게 하는 거였어? 자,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얘를 곱셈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했지? 이가 몇 번 곱해져 있다? 세 번 곱해져 있다. 요렇게 바꾸는 거잖아. 맞아? 그럼 곱셈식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그렇지. 일 점 사 곱하기 삼. 요렇게 식을 세워주면 훨씬 계산하기가 간편해질 수 있겠죠. 맞아요. 자, 이렇게 일 점 사 곱하기 삼으로 곱셈식을 세워보았어요. 자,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계산해야 될지, 자, 이 번에 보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점 사 곱하기 삼을 계산해보고 소수 곱하기 자연수를 계산하는 방법을 정리해 봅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보면은 친구들 여러 명이 설명을 하고 있네요. 첫 번째 친구 거부터 볼까요? 자, 일 점 사는 영 점 일이 열네 개이니까 일 점 사 곱하기 삼이 영 점 일이 모두 몇 개인지 알아봐야지 라고 하고 있어요. 자, 요 첫 번째 친구 방법부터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일 번 친구는 뭐의 개수를 이용하는 거야? 영 점 일의 개수를 활용하는 방법이 되겠죠. 자, 그럼 이걸 식으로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아. 우리 앞 시간에 공부했잖아. 일 점 사 곱하기 삼. 자, 요건 뭐야? 일 점 사라는 거는 아까 영 점 일이 몇 개 있는 거라고? 열네 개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영 점 일 곱하기 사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아, 십사죠. 그쵸? 아, 지우고 할게요. 깔끔하게. 영 점 일 곱하기 십사. 그 다음 곱하기 삼 빼먹으면 안 되겠죠. 맞아요. 자, 그러면 여기 십사 곱하기 삼을 먼저 해주면 되겠네요. 십사 곱하기 삼. 삼, 사, 십이, 삼, 일은 삼, 사십이가 되네요. 그럼 영 점 일 곱하기 사십이가 되겠죠. 그러면 영 점 일이 사십이 개 있으니까 답이 얼마야 돼? 사 점 이. 맞아요. 영 점 일이 사십이 개 있으면 사 점 이가 되잖아. 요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죠. 맞아요. 자, 영 점 일의 개수를 사용한 방법 선생님이 설명해 봤어요. 자, 요렇게 식으로 쓸 수 있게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방법, 이 친구 거 한번 해볼까요? 두 번째 방법. 자, 일 점 사는 십분의 십사니까 나는 분수의 곱셈으로 해볼래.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 점 사 곱하기 삼. 자, 무조건 세로셈으로 하지 말자고 했어. 기본 원리를 연습하는 거라고 했지. 자, 그럼 일 점 사를 소수로, 아니, 분수로 바꿔야 되죠. 소수 첫째 자리까지는 분모가 얼마야? 십. 그리고 여기 십사 그대로 써주는 거잖아. 십분의 십사 이렇게.
이거 못 바꾸면 큰일 나. 곱하기 삼. 자, 약분이 안 되기도 하고 선생님이 분모가 십일 때는 나중에 소수로 바꿔야 되니까 그냥 놔두라고 했죠? 자, 그러면 얘는 십분의 십사 곱하기 삼. 요렇게 되니까 결국 십분의 아까 얼마였어? 사십이였죠. 얘를 소수로 바꾸면 어떻게 돼? 사십이를 써놓고 분모에 있는 요 십, 영의 개수만큼 소수점을 하나 앞으로 옮겨주니까 얼마가 된다? 사 점 이가 된다. 요렇게 계산해 볼 수 있겠죠. 그 다음 또 다른 방법으로도 해볼 수 있어요. 세 번째 방법으로는 어떤 방법으로 나는 계산해 볼까? 라고 해서 세 번째는 그림 그리기를 한번 해볼까? 자, 그림 그리기도 한번 해볼 수가 있겠죠. 맞아요. 자, 세 번째 방법은 그림 그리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라는 거죠. 자, 일 점 사를 먼저 표현해 볼까요? 자, 일 점 사 막대라면, 자, 여기 요렇게 일만큼의 막대기가 있을 거고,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자, 여기 <clears throat> 영 점 일이, 그치? 네 개가 있겠죠? 요렇게 표현해 볼 수 있겠죠. 이 똑같은 게 몇 개 있으면 되는 거야? 세 개 있으면 되잖아요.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이게 일이고 영 점 일이 네 개. 맞아요. 그 다음 이렇게 일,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맞아요. 자, 이렇게. 그러면 자연수인 막대 먼저 더해보면 되겠지. 일, 이, 삼. 그러니까 자연수 막대 삼이 있고요. 그 다음 영 점 일인 막대가 몇 개 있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가 있겠죠. 그러니까 얘는 영 점 일이 열두 개니까 일 점 이. 얘 둘이 더하면 얼마가 되는 거야? 사 점 이. 이렇게 계산해 질 수 있겠죠. 맞아요. 자, 선생님이 말했어요. 학원에서 배워왔다고 해서 무조건 세로셈으로 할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 가지 계산 방법에 대해서 이해해 보는 것도 이번 시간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소수 곱하기 자연수를 계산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세요 라고 돼 있어요. 자, 어떻게 계산하면 돼요? 소수를 결국 자연수의 개수. 그치. 일 점 사가 세 개니까 세 번 자연수의 개수만큼 더해서 계산한다. 이렇게 정리해 줄 수 있겠죠. 맞아요. 자, 그러면 삼 번하고 여기 계산해 봅시다에 나와 있는 거는 자, 두 가지 방법으로 해볼게요. 자, 그림 그리기는 조금 복잡하니까 첫 번째 영 점 일의 개수를 활용하는 방법으로 얘는 한번 풀어보세요. 영 점 일의 개수를 활용하는 방법. 두 번째 문제는 분수를 활용해 보세요. 알겠죠? 자, 그래야지 선생님이 이미 할 줄 아는 친구도 있을 거야. 하지만 세로셈 하지 마시고 이 방법을 이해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볼 겁니다. 잠깐 멈춰놓고 지금 풀어보세요. 자, 다 풀어보셨나요? 자, 확인해 볼게요. 자, 깔끔하게 식을 정리하고 논리적으로 정리하는 거 중요해. 자, 일 점 육에 영 점 일이 몇 개 있을지 생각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일 점 육은 영 점 일이 몇 개 있는 거야? 열여섯 개 있는 거야. 그 다음 곱하기 사 이렇게. 그러면 이때 뭘 먼저 계산해 줄 수 있어? 십육 곱하기 사를 먼저 계산해 줄 수 있지? 맞아요. 십육 곱하기 사 세로셈으로 해주면 되겠네. 육, 사, 이십사. 사, 일은 사니까 육십사가 되겠죠. 그러면 영 점 일 곱하기 육십사라고 쓸 수 있겠죠. 영 점 일이 육십사 개만큼 있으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육 점 사 이렇게. 됐나요? 자, 두 번째 분수로 나타내는 것도 한번 해볼까요? 자, 분수 소수 둘째 자리까지 있으니까 분모가 얼마가 돼야 돼? 백이 돼야 돼. 그 다음 그대로 여기 있는 사, 삼, 이를 분자에 적어주는 거야. 그 다음 곱하기 이 이렇게. 자, 약분이 되지만 소수로 다시 표현할 거니까 약분할 필요 없다고 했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백분의 사백삼십일 곱하기 이. 사백삼십일 곱하기 이를 계산해주면 되겠죠. 사백삼십일 곱하기 이. 이, 일은 이, 삼, 이, 육, 이, 사, 팔. 그러면 백분의 팔백육십이. 이거 다시 소수로 하려면 어떻게 한다 해서 선생님이 분자에 있는 팔백육십이 그대로 적어주고 영이 두 개 있으니까 소수점이 몇 번 와줘야 돼? 한 번, 두 번 와서 찍어줘야 된다. 그러니까 답이 얼마야? 팔 점 육이 이렇게 나와줘야 한다. 알겠나요? 자, 이렇게 소수의 곱셈을 하는 다양한 방법들에 대해서 반드시 잘 공부가 되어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 선생님이 지난 시간부터 자, 그래도 계산을 할 줄 알아야 되니까 세로셈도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세로셈 연습해 볼게요. 자, 여기다가 해볼게요. 자, 일 점 사 곱하기 삼.
자, 자릿값 맞출 필요 없다고 했죠. 자, 나 곱하기, 자, 무조건 오른쪽에다 맞춰서 적어주는 거야. 일 점 사 곱하기 삼 이렇게. 너무 여기에 대해서 조금 옮겨줘야 되겠네. 자, 해볼게요. 그러면 그 다음 요렇게 그냥 오른쪽에다 무조건 맞춘다고 했어요. 맞아요. 오른쪽에다가 그냥 소수점 필요 없이 맞추는 거야. 그 다음에 자연수의 곱셈 해주면 된다 했지. 십사 곱하기 삼을 하는 거야. 삼, 사, 십이, 삼, 일은 삼이니까 사십이. 그 다음 마지막에 뭐만 해주면 돼? 소수점이 몇 개다? 한 개. 그러면 몫에서도 소수점을 한 개 옮겨서 찍어주면 되니까 답은 얼마다? 사 점 이가 된다. 이렇게. 됐나요? 자, 여기 있는 것도 그러면 삼 번도 여러분이 직접 지금 연습해 보세요. 자, 쉬워요. 자, 어떻게 해야 돼? 일 점 육 곱하기 사. 자, 이렇게 일 점 육 곱하기 오른쪽에 맞춰서 사 이렇게. 그 다음에 자연수의 곱셈이랑 똑같아. 육, 사, 이십사, 사, 일은 사니까 육십사. 소수점이 한 번 움직였으니까 몫에서 한 번 움직여서 찍어주니까 얼마다? 육 점 사. 됐나요? 선생님 저 물결 표시 하시면서 찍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안 그러면 실수합니다. 마찬가지로 사 점 삼일 곱하기 이 이렇게 오른쪽에 맞춰서 써주시고 곱셈, 자연수 곱셈 사백삼십일 곱하기 이를 하는 거야. 이, 일은 이, 삼, 이, 육, 이, 사, 팔. 그 다음 소수점이 몇 개 움직였어? 하나, 둘. 그럼 여기 몫에서도 하나, 둘. 답이 얼마가 된다? 팔 점 육이가 돼야 된다. 됐나요? 네, 좋습니다. 자, 요번 시간에 암호는요, 이순신 장군과 함께 전쟁에 싸웠으나 이순신 장군이 백의종군하게 되고 칠천량 해전에서 조선 수군이 대패하게 됐던 장군이 있죠. 그 장군이 바로 원균이에요. 하지만 또 원균 입장에서 보면 임금의 명령 때문에 안 싸울 수는 없었겠죠. 그렇죠? 네, 원균이라는 인물을 암호로 해볼게요. 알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수학 익힘책 풀어볼 거예요. 알겠죠? 이상입니다.